네, 헌법사 산책입니다. 어, 여러 나라, 특히 영국, 미국, 그리고 독일, 프랑스, 그리고 공산권, 이제 삼분의 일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의 역사를 어, 그래서 어, 구입해서 이 저자를 검색해 봤는데요. 김명주 씨, 천구백육십육 년생, 통영에서 저, 창원 판사 거쳐서 십칠 대 국회의원으로 한나라당 국회의원 지낸 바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수도 이전 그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해서 항의하는 글을 썼네요. 그래서 굉장히 반갑게 그 글을 읽었는데, 어, 이분은 아쉽게도 천구백십오 년도에, 아, 어, 이천십오 년도에 간암으로 다 세상을 떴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건강을 아주 그 소신 있고 하신 분의 건강을 쉽게 잃고 떠났다는 게 아쉽네요. 저는 세 부분으로 다 이렇게, 어, 나눴는데요. 처음에는 영국과 미국의 헌법 역사, 제일 중요합니다. 영국 내각제, 미국 대통령제. 중간은 프랑스라든가 독일, 아, 이런 데는 헌법 역사가 너무 복잡해요. 다시 뭐 왕정 복고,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는 뭐 바이마르 헌법에서 히틀러로 넘어가죠. 수권법, 뭐 이 년 동안 그렇게 해서 독일의 전쟁, 대한민국의 헌법의 역사, 마지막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통일을 앞두고 어떤 헌법이 더 북한과 같이 협력할 수 있는가? 이분은 내각제나 분권형 대통령제를 말씀하십니다. 합리적으로 생각해도 그게 맞아요. 리더십을 위해서는 대통령제를 아직까지 국민들이 원하지만 권력 분점을 체제와 다른 데와 함께 연방제로 간다는 점에 있어서 어, <clears throat> 내각제나 분권형 대통령제에 대한 개괄적으로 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영국은 아, 정말 영국의 역사는 우리가 계속해서 다시 한번 배워야 됩니다. 마그나 카르타, 이거는 그 왕과 타협을 한 거죠. 이 헌법의 역사에서 마그나 카르타가 어쩌면 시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마그나 카르타에 있는 말이 그대로 들어가죠. 조세의 종목과 세율은 법률로 정해야 된다. 모든 국민은 신체의 자유를 가진다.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체포, 구속, 압수, 수색, 신문을 받지 않는다. 이게 마그나 카르타의 정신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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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리청원 천육백이십팔 년 에드워드 쿡 권리청원에 이어 그 다음에 크롬웰이 아주 그냥 왕의 역할을 하죠. 누구나 다 이렇게 왕이 될 수 있다는 거. 권리장전, 권리장전 이십육 조 이것이 법률에 의한. 그 다음에 영국 수상제도가 시작된 것이 천칠백이십일 년 로버트 월폴, 굉장히 이십일 년 동안 재직하면서 수상직을 잘 해냅니다. 이러한 역사를 통해서 내각제가 정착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이, 저, 그 다음 단계 이제 계몽주의 시대의 근대 헌법 이론, 이것을 다 담은 게 이제 미국의 헌법입니다. 미국의 헌법. 그래서 우리가 미국의 헌법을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몽테스키외 천칠백사십팔 년도 법의 정신. 아, 이러한 그 정신을 구현한 것이 몽테스, 로크, 루소, 루소의 사회개혁론, 이 모든 것이 다 녹아 들어간 것이 미국의 헌법입니다. 미국은 열세 개 영국의 식민지에서 출발해서 이 헌법의 합의를 볼 적에도 삼분의 이가 합의하면 이것을 밀고 나간다. 그래서 헌법은 의회의 삼분의 이에 의해서 어, 결정된다는 것도 이제 여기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제, 주권제 및 국민들이 뽑는 왕이다. 대통령제. 그래서 미국의 독립은 대통령제를 만드는 아주 대단한 역사를 이룹니다. 미국의 어, 어, 개인의 자유와 권리, 이것을 중시했기 때문에 중요한 거죠. 공산주의 소비에트 정권은 프롤레타리아트 독재로 내세웠기 때문에 저렇게 세상에 적응하지 못하고 다 무너진 거죠. 어, 독립 이후에 많은 사회적 혼란이 있었습니다. 혼란이 있었는데 이제 그거를 헌법을 통해서 합의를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그 조지 워싱턴이 대통령 두 번만 하고 그만둡니다. 그래서 민주주의 전통을 내세운다는 이유로다가 두 번만 하고 그만두는데, 대통령제를 이해만 한다는 것이 나중에 루즈벨트 대통령이 사선까지 하죠. 그 이후에 수정헌법으로 다 해서 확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사법부는 종신제, 임기를 따로 두지 않는다. 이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법원의 독립인데 이렇게 재판, 이 판사의 독립이죠. 우리나라의 뭐 사법부의 독립은 그 조직까지도 독립이라는데, 조직의 운영은 행정권입니다. 행정권. 이것을 혼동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어, 미국이 이제 권리장전에서 수정 오 조, 누구나 대배심에 의한 고발 또는 기소가 아니하지 않는 한 사형 또는 파김치죄 심리를 받지 않는다. 이 대배심죄, 재판도 배심죄, 나중에 수정헌법에서는 민사도 배심죄로도 합니다. 아, 수정헌법 칠 조네요. 그 당시 액수 이십 달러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배심에 의한 심리를 받을 권리가 보유된다. 우리나라도 이제 배심죄를 해야지만이 저렇게 포악한 잘못된 재판을 더 이상 이제 용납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 미국의 헌법사에 모든 것이 녹아들었는데, 미국의 헌법의 그 당시에 한계는 그 여자한테 참정권 주지 않았고 노예 제도를 용인했고, 또 이후에 결국 남북전쟁을 거쳐서 투표권 자고, 자, 자격이 나중에 여성, 여성에게까지 주어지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프랑스 대혁명은 처음부터 어, 모든 사람들에게 투표권을 주는 혁명이었습니다. 그 차이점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네요. 그러니까 뭐 스페인, 영국, 프랑스 등등 다 중앙집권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민간으로다가 넘어오는 거. 프랑스와 독일에 관한 것은요, 이 너무 복잡하기도 하거니와, 어, 일본 같은 경우는 또 이제는 뭐 천황에 대응해서 만든 헌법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설명을 넘기겠습니다. 그 뭐 메이지 헌법 해봐야 뭐 천황의 모든 것을 천황으로 다 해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뭐 공산주의 헌법도 설명을 생략하는 게 결국은 프롤레타리아트 독재적 권력인데 그냥 전제정권이죠. 전제정권. 뭐 쉽게 말하면 간선제에 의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통치기를 뽑고, 우리나라 유신시대나 전두환 헌법 전부 다 이런 식이죠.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은 그냥 생략하겠습니다. 히틀러도 말도 안 되는 뭐 수권 헌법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갔죠. 이제는 제일 중요한 우리나라 어, 헌, 대한민국, 이 책에서는 임시정부의 헌법도 소개합니다. 임시정부 헌법도 다섯 번의 개정이 있었네요. 어, 뭐 그 중에 하나가 이승만 탄핵이 있었습니다. 그 임시정부에서 이승만 탄핵 천구백이십오 년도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의원 내각제로 바꿉니다. 야, 이때도 이승만이는 지가 왕노릇 하려고 하다가 결국 쫓겨나고 의원 내각제로. 이게 역사는 계속 반복된 거네요, 결국은. 그리고 이제는 처음에 어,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제헌헌법. 제헌헌법에서 중요한 것은 그 당시에 이 사회주의 사상이 많이 가미, 가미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이익의 분배에 균등할 권리가 있다. 헌법, 제헌헌법 십팔 조 이런 거라든가, 그 제헌헌법 통치 구조에서는 어, 국회를 좀 더 먼저 우선을 했죠. 왜냐하면 국회에서 대통령을 뽑았기 때문에 국회 권한이 먼저 앞서는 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도 또 나름대로 비상조치권, 뭐 계엄 선포권 등등, 국군, 국군 통수권 등등 권한이 그래도 나름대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국회가 우위였다는 거. 사법부는 뭐, 어, 임기 십 년이고 그 부통령이 재판장을 맡아서 탄핵 그 재판을 탄핵 재판소가 구성이 됐는데, 미국도 탄핵 재판소는 부통령이 맡는데요. 대통령의 탄핵은 어, 상원의장이 맡습니다. 경제 질서에 관한 것이 그 당시에 많았고, 뭐, 그 구, 뭐 국유화하는 제도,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회주의가 많이 가미되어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는 이승만의 뭐 이 차 개헌, 결국 이승만이 이 차 개헌하면서 광물 이런 것을 국유화를 많이 없애고, 그러니까 이제 자, 자본주의 시장경제로다가 많이 하나씩 탈바꿈하기 시작하면서 어, 오일육 혁명에 의한 육십이 년도 헌법에서 자본주의 시장경제 원리 이거를 강화하죠. 그 이러한 그 과정에 어, 뭐 조선인민주공화국 등등 내용이 많은데요. 오일육 헌법과 그 다음에 뭐 어, 삼선 개헌한 다음에 유신헌법, 유신헌법은 정말 진짜 공산주의 헌법 비슷하게 무슨 통일주체 국내 대의원, 그 다음에 다시 전두환이 그걸 그대로 답습하고 단임, 단임제로도 합니다. 뭐 이것도 간단하게 뭐 다 아시니까 넘어가고요. 이제 뭐 이번에 이제 팔십칠 년도 헌법, 팔십칠 년도 헌법에서 분명히 삼일운동에 건립된 대한민국의 법통을 개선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국절 가지고 많이 논란이 됐죠. 삼일운동은 그 제헌헌법부터 시작해서 계속된 모든 헌법에 계속해서 거론된 겁니다. 이걸 부정하고 건국일을 뭐 사십팔 년도에 만들려고 하는 그런 논의가 많이 있었죠. 그 다음에 통치구조에 있어서 대통령의 국회 해산권과 비상조치권을 없앴습니다. 그리고 뭐 단원제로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가 항시 개헌할 수 있도록 국회의 기능을 강화했고요. 헌법재판소를 만들었고, 기본권과 관련해서는 뭐 여러 가지, 어, 그 다음에 이제 헌법재판소가 어, 법관의 자격이 있는 자, 이거는 헌법재판소는 법관에 의한 게 아니라 문으로 개방해야 된다고 이 저자는 얘기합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역할이 점점 더 커져서 어, 각 분야별, 독일처럼 헌법재판소가 분야별로 있어가지고 더욱더 삼심까지 이루어지는 재판도 다시 심사해서 할 수 있는 권한도 주어지고 그런 식으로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이분의 주장은 다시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개헌한다면 의원 내각제나 분권형 대통령제가 향후 우리나라 통일과 같이 서로 간에 어, 합의할 수 있는 대, 어, 제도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고요. 대통령제를 고수한다면 사 년 중임제, 그리고 그 다음에 결선 투표제, 그 다음에 국회의원 선거를 대통령 선거 임기 중간에 실시하도록 하는, 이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제의했던 그런 헌법과 일치합니다. 이분이 살아있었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을 동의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국무총리제를 폐지하고 부통령제로 해서 삼권 분립, 네, 그러한 개념으로다가, 아, 그리고 현행 헌법에 북한 지역을 대한민국 영토로 규정하는데 이것은 삭제를 해서 어, 현실을 인정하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김명주 전 국회의원님의 책 굉장히 어, 뭐 각 전체 전 세계 여러 나라의 헌법이 이루어진 과정을 쭉 쉽게 읽어갈 수 있는 좋은 책입니다. 소개합니다.